그 아마추어 분들이 쉽게 포기하는 게 뭐냐면은 박자가 조금 어려워 버리면은 그 부분 연습 안 하세요.
네. 포기해버려요, 아예.
맞아요. 뭐 할 차례죠? 저희가?
이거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한 달 전에 이제 이거 했거든요.
아, 사실 제 기억이 다 까먹었습니다.
네, 한 달 전에가 이제 이 이제 syncopation 에튜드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그래가지고 어이 다음 내일 돼야 다음 주 돼야 반을 하네요 이래 됐거든요.
음,
그래 이제 이 48페이지 중에 24페이지를 왔는데 지금 이제 이게 그 방법을 제가 어떻게 했냐 하면요.
네.
아, 이걸 이제 악보를 뮤즈스코어로 그려가지고 선생님한테 이 묻기 혼자 왜냐하면 이게 반음 이게 되니까 이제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악보를 뮤즈스코어로 그렸어. 여기 예를 들어 여기 그러면 이제 뭐 안단테다, 뭐 모데라토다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가장 기본은 모데라토로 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모데라토 다 하고 안단테를 하면 이게 이제 악보 진행을 도와줘요. 그 뮤즈스코어라는 그게.
네.
그럼 똑같이 해가지고 그 연습하기가 상당히 좋아가지고 그것을 유튜브 비공개로 올려놔놓고 제가 그거 보고 연습을 하고
네. 그러니까 뮤즈스코어로 일단 악보를 그리신다는 말씀이잖아요.
다 그렸죠.
일일이 다 찍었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도움이 돼가지고 그걸 좀 이따가 이 유튜브에 그 이제 멤버십으로 해가지고 이걸 올리려고 그러니까 이게 저작권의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악보를 다 보여주면.
음,
그래서 악보를 안 보여주고 이 음의 진행만 소리만 이렇게 들려주는 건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네.
예.
그거를 마치 가이드처럼 쓰시려고 그렇게 하신 거예요?
오디오만. 그렇죠. 연습할 때 좋으니까.
어,
그래서 그 초보를 위한 속도 60, 템포 60으로 이제.
아, 그러니까 이게 박자가 지금 내가 계산하기가 눈으로 보고서 힘드니까 컴퓨터에서 그렇게 입력을 시켜서 가이드를 들어보고 그걸 따라 하신다는 말씀이죠.
예. 예, 예. 그렇죠. 들어보고. 그렇죠. 들어보면, 아, 이해되니까.
그것도 상당한 괜찮은 방법이네요.
예, 예. 그래서 이 책이 워낙에 좋으니까.
맞아, 맞아. 이게 그 아마추어 분들이 쉽게 포기하는 게 뭐냐면은 박자가 조금 어려워 버리면은 그 부분 연습 안 하세요.
예. 네. 포기해버려요, 아예.
맞아요.
예.
근데 이거를 듣고서 아, 그렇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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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 생각해 보면은 저도 그랬거든요.
예. 예, 예.
어려운 부분은 아, 선생님이 가르쳐 주겠지 하고서 <laughs> 지나갔었어요.
예, 예, 예. 맞아요.
그러면은 레슨 시간 가면은 그것 때문에 또 막 1시간 막 30분 30 계속
예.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한번 선생님한테 이거 한번 불러주세요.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그럼 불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그 부분을 따로 따.
음, 음, 아, 괜찮은 방법이네요.
따로 따 또 몰래 영상을 만들어. 비공개 영상을 만들어. 그래서 그걸 계속 막 듣는 거예요, 이거를. 예, 그래서 이걸 오디오만, 이게 악보를 보여주면 안 되니까 악보는 책을 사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책을 사셔야 되고, 이거 오디오만 보여주면 거기서 보조 교재이기 때문에 저작권에 관계가 없다고 얘기하더라고요.
괜찮네요.
예, 예, 예.
네네네. 좋습니다.
예, 그 대신 악보는 못 보여드리는 거지.
네네. 그렇네요.
그분 악보는 사야죠. 저도 이게 15,000원 주고 샀잖아요.
그렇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자, 그러면은 한 달 만에 이제 어느 정도 지금 까먹으셨는지 아니면은 소리가 좋아졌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우. 뭐 이거는 안 했고요. 이건 뭐 안 했고 이거를 좀 했거든요.
네, 네. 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랜만에 또 들어보니까. 네, 지금 합성 리드를 꽂으셨네요.
그렇습니다. 좀 빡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엄청 깔깔하죠.
날카롭더라고요. 예, 예, 예.
네.
날카롭.
왜 오늘은 합성리를 꽂고 오신 게,
한번 요즘 이걸 한번 써보고 있거든요.
아, 네.
써보고 있는데 뭐 연주가 좀 생각보다 편하고 이래가지고 한데 연주를 해보니까 조금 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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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왜냐면은 피스가 엄청 날카로운 피스인데 거기다가 또 리드까지, 예, 예, 그렇게 돼버리니까.
날카롭다, 날카롭다. 예, 예, 예. 합성까지 하니까. 빵빵 속인 조인데 날카로워요.
네네. 맞아요.
예, 예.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다시 한번 하는데 박자가 지금 엉망이네요.
예. 엉망이죠.
네네네네.
예, 예. 박자 엉망이죠.
자, 앞에만 두 마디만 해볼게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두 번째 거 따, 따, 따다 잘하셨는데 그러면 요거랑 요거도 같은 거거든요. 그쵸?
예.
같은 내용인데 지금 그냥 8분음표로 지금 하고 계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빨리 갔구나.
네네네. 내려오는 거. 그렇죠. 그 다음 거. 아니, 그렇죠. 앞에를 길게 해야죠. 오케이. 그 다음에 조금 아니죠. 여기도.
맞아.
그렇죠. 그렇게죠.
그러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잘하셨어요.
잊어먹었어.
네네. 잘하셨습니다.
네.
네. 이게 그 뭐냐면은 이 부분이 그 외국에서는 그러니까 외국 아이들이 좀 장난칠 때 많이 쓰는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그래요.
이게 저거예요. 장송곡이에요. 쇼팽의 장송곡이거든요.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외국에서는 아, 네네, 쇼팽.
오, 이게 쇼핑이에요?
예, 예.
오, 초핑인데 초핑?
그 외국에서 네, 예, 외국에서는 왜 우리나라 저거 있잖아요.
<laughs> 네.
헐 하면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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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그런 음악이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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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때 좀 많이 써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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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딴, 딴, 딴. 너 죽었어. 너 이제 끝이야.
네.
그러면 딴, 딴. 애들이 이런 장난을 치면서 이런 음악을 많이 노래를 부르긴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약간 이거는 문화적인 그런 <laughs> 부분이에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되게 되게 유명한 그 뭐랄까 그 멜로디라고 해야 되나?
<clears throat> 네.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전디에고 선생님에 대한 사랑은 구독, 2번 좋아요, 3번 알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네.